안녕하세요. 지리산골 정원지기입니다. 이곳은 제가 근무하는 직장인데요. 수련을 키우고 있어요. 앞에 보이시죠? 이 수련은 토종 국산 수련입니다. 동남아 수련이 아닙니다. 동남아 수련은 월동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월동이 되는 토종 수련을 제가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현재 이 화분은 수련을 키울 수 있는 대형 화분인데요. 지름은 약 90cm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 수련은 작년 봄에 심었거든요. 올해 2년차 키우고 있고요. 이번 겨울을 잘 지났습니다. 월동이 됩니다. 동남아 수련, 열대 수련은 월동이 되지 않지만 국산 토종 수련은 월동이 잘 됩니다. 이번 겨울에 엄청 추웠는데 잘 견뎌냈어요. 오늘 드디어 꽃이 왔습니다. 가까이서 볼까요? 진빨강 수련이에요. 진빨강 수련. 토종 수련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현재까지 본 토종 수련의 종류는 한 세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와 같이 진빨강색 수련이 있고요. 그 다음에 분홍색도 있고요. 진빨강과 분홍색은 조금 귀한 편이고, 보편적으로 볼 수 있는 수련은 흰색입니다. 흰색 수련은 잎도 크고 꽃도 크지요. 보편적으로 많이 볼 수 있고요. 이 수련은 진빨강 수련입니다. 겨울을 이기고 꽃이 피었어요. 동남아 수련도 키워봤는데 월동이 되지 않아서 좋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색깔이 너무 화려해서 조금 보면 질려요. 근데 국산 토종 수련은 그렇게 화려하지는 않지만 보면 볼수록 더 아름답습니다. 또 저쪽 가면요, 분홍색 수련이 있어요. 분홍색 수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수련이 있습니다. 이 수련은 올 봄에 심었는데요. 처음에 사올 때 꽃이 없어가지고 무슨 꽃이 필지 궁금했는데 오늘 꽃이 피었어요. 자세히 보겠습니다. 첫 번째 화분에는 꽃이 없습니다. 와, 잎이 아주 작지요. 잎이 작으니까 화분에 심었을 때 예뻐요. 첫 번째 화분에는 꽃이 없고요. 두 번째 화분에 꽃이 왔습니다. 오, 보세요. 분홍색 꽃이에요. 너무 예쁩니다. 와, 가까이서 보겠습니다. 역시 잎은 작습니다. 분홍색 수련, 토종 수련입니다. 월동이 잘 되는 토종 수련. 역시 잎은 작습니다. 잎이 작기 때문에 화분에서 키우기에 좋습니다. 우리 토종 수련의 종류는 몇 가지가 있는데, 흰꽃이 피는 수련은 현재 제가 시골 지리산골 작은 정원에서 연못에서 키우고 있는데 꽃이 크고요. 잎이 너무 커요. 그래서 흰 꽃이 피는 수련은 화분에서 키우기에는 적당하지 않습니다. 화분에서 키우기 위해서는 이와 같이 잎이 작은 분홍색 혹은 진빨강 수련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골에서 전원생활 하시는 분, 연못이 없을 때 수련을 키울 수 있는 대형 화분, 이 화분은 지름이 약 90cm거든요. 큽니다. 대형 화분을 구입하셔서 토종 수련을 한번 키워보세요. 아주 재미있습니다. 겨울철 월동이 문제인데요. 겨울철 좀 지내기 위해서는 화분에 있다 보니까 조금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제 생각으로는 물을 가득 채우고 바깥쪽 부분에는 보온재를 좀 둘러주고 위쪽에는 비닐을 씌워 놓으면 아마 추운 겨울도 지날 것 같습니다. 월동이 되니까. 그냥 두면은 좀 위험할 것 같아요. 화분이라서. 물 전체와 흙이 꽁꽁 얼어버리면 아마 그래도 위험하겠죠. 그래서 비닐을 위쪽에 덮어주고 바깥쪽에는 보온재를 좀 둘러주고, 그렇게 하면 충분히 겨울을 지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잘 보셨습니까? 지리산골 정원지기는 계속해서 좋은 정보를 올려드리겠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려요.